일단은 테스트인데요. 지금 파티 보이죠? 파티 구성. 어, 거의 딱점 파티예요. 딱점보다 약간 높은 분도 있지만 대충 평균 내보면은 이 점 영오에서 이 점 일 사이. 탱크 하나, 힐러, 버퍼, 사제, 그 다음에 수도사 버퍼, 보조 힐, 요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해보죠. 테스트입니다. 과연 딱점끼리 가면 깨지는가? Go go go! 음식 버프는 제가 모닥불에서 드릴게요. 혹시나 뭐 에픽 음식 있으신 분 돌려주시면 좋고요. 엘리트나 없어도 뭐 상관없습니다만. 이거 좋네. 귀엽다. 이런 모션 하나하나가 참 게임의 애정을 느끼게 한다니까요. 귀엽지 않나요? 가자! 빰빠밤. Go go go! 여기서 바로 이십 분 안에 깨니까 음식자 까, 음식자가 이거 먹을게요 일단. 어? 누가 줬다. 음식 먹었나 방금? 방금 음식 먹었나? 음식 먹었어? 오, 흰쌀 생선 맞나? 오, 좋다. 감, 음식 감사합니다. 가죠. Go go go! 자, 빈결 탱커님 전방으로 나서주시고요. 나머지 분들 뒤에 계세요. Go go. 재밌겠다. 가자. 야, 이게 딱점, 이게 재미, 이런 게 재밌는 거죠. 이런 게. 이런 딱점 파티가 재밌는 거죠. 가서 뭐 어택 딱 녹이면 재밌습니까? 맞죠? 빠밤. Go go go. 자체 하드 모드 해보자. 투력 교몽, 투력, 투력 고만고만한 사람들끼리. 그래도 갖출 건 갖췄다. 버퍼, 힐러 갖췄어. 탱크도 있어요. 우린 할 수 있어요. 쫄지마. 이게 독 데미지라서 그래요. 독 데미지가 빠바박 올라와. 자, 지금 딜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죠?
아, 동무 필수다 진짜. 이런 상황에서 보면 동무가 필수라니까요. 도적 주변을 독구름이 따라다니게 하는 거. 도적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맞죠? 게임 사운드랑 목소리 밸런스 괜찮지요? 혹시나 밸런스 안 맞으면 얘기해주세요. 인자 독 깔았을 때 딱 눈에 들어오네. 분위기 좋고 독 깔고 폭탄 던지고 인, 은신 기습. 독바닥을 깔아야 기습 넣었을 때 독 데미지가 터지지요. 은신 쓰고 기습 쓰면은 데미지가 더 나오고, 도적 딜 사이클이 처음에 독 깔고 폭탄 던지고 은신 기습이네요. 맞죠? 독 깔고 은신 기습 쓰면은 독 데미지가 한 번에 들어가니까 좋고, 그 다음 폭탄 빠방 빠지고 독 던지고 독바닥 깔고 중독 입히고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다! 가자. 수동으로 해야 되나? 오토 해놓고 수동 같이 하자. 자, 빈결이 먼저 돌진하시고요. 컷신은 스킵하겠습니다. 빈결님 도전! 도전! 빈결님 닭돌! Go go go! 자, 해보자. 우리 할 수 있어요. 우리는 사 번, 일 번, 오 번, 삼 번, 이 번 필살기 한번 써주고 됐죠? 그 다음 독바닥도 깔고 기습, 폭탄 할 수 있어요. 우리 탱딜, 힐, 버프 다 있습니다. 독바닥 깔고, 뭐야, 와, 이러면 저라면 이제 안되지. 딜 안 들어가지. 바닥 조심해 주시고요. 바닥 멀리서 깔아주고 됐어요. 잘했어요. 독바닥 깔고, 오. 독 깔고 기습 넣고 폭탄을 먼저 던져야 되네요.
이번에 독 깔고, 오, 피해야 돼. 피해, 피해, 피해. 독 깔고, 은신, 기습. 은신, 기습! 폭탄. 팔백이십 줄. 될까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독 깔고, 됐어요. 기습. 은신. 독 깔고, 이 번 딜을 하고, 폭탄 던지고, 빠져, 빠져, 빠져. 멀리 깔고 오세요. 멀리, 멀리 깔고 와. 됐어요. 그 다음 기습. 아, 독바닥 끝났네. 독바닥 깔고, 은신 써주고, 기습. 어허. 딜 채워주세요. 뛰어, 뛰어, 뛰어. 바닥 무너진다. 던지고, 이거 하고, 그 다음 필살기. 바닥 무너졌고, 독바닥 던져주고, 독바닥 던지고, 은신, 기습. 폭탄 이 번. 딜 좀 빡빡해 보이긴 한데 피통이 너무 많네. 음악은 좋다야. 맞죠? 자, 빡딜 해보세요. 폭탄 던지고, 기습. 폭탄 던지고, 그 다음 기습. 오, 빠져. 뒤에, 뒤에 깔고, 뒤로 깔고. 딜이 좀 빡빡할 듯? 내 생각에는. 백구십 줄. 바닥 깔고. 어, 저기네. 광 쳐, 광 쳐주세요. 광.
렉스 레벨 오십 찍어야
이거 필살기 한번 써야 되겠네. 필살기.
보고
궁극기로 쫄 처리해 주시고,
참. 이번 시리즈는 다 되면 되나요?
빠지고, 궁극기. 됐어. 녹여. 가골. 가골 족 쳐주고. 됐어요. 됐어요. 똑바닥 깔고, 은신, 기습. 일 번, 기습. 자, 빠졌네. 아직 반피 못 뺐지? 시간 어떻게 돼 있노? 시간을 알 수가 없네. 야, 이거, 이거는 딜이 좀 빡빡할 수도 있겠는데. 그래도 해봐. 최선을 다하는 거야. 마지막까지.
할 수 있어요. 독바닥 깔고 오 번, 삼 번. 그 다음 또 독바닥 깔고, 오, 바닥 피해. 뒤로 빠지고. 헤헤이. 쫄랐으니까 궁극기 한번 써주면 좋고요. 사백구십이. 시간이 안 나와있네. 시간을 알 수가 없네. 지금 궁금한데. 독바닥 깔고, 독바닥 깔고, 그 다음 폭탄 던지고, 기습 써주고. 아따, 간지나긴 하네. 레이드. 독바닥 깔고, 은신, 기습. 바닥 깔고. 오! 위험했어요. 빠져, 빠져, 빠져. 빠지고. 불바닥. 불바닥은 좀 멀리 깔아야 되겠다. 불바닥이 근처에 있으니까 딜 넣기가 참 그렇네. 이번에 광, 궁극기 써주세요. 궁극기. 궁극기. 또 나왔으니까. 독 깔고. 불바닥, 불바닥, 씨. 불바닥. 불바닥 피하고. 독바닥 깔고. 피해, 뒤로 빠지고. 호호. 이백칠십오. 뒤로 빠지고. 빠져, 빠져, 빠져. 바닥. 바닥은 빠지고. 네네. 아, 이거 옮기는 거구나. 이게 빠져야 되는 거야, 이거는. 저거 룬 저건 뭐지? 어떤 거지? 룬 저거는?
몇 번 남았지? 아, 어그로 대상이에요? 눈이? 바닥 피했어요. 바닥 기본적으로 피해주시고. 야, 딱점으로 하니까 피 존나 빠지네. 물약 한 개나, 야, 물약 다 썼어, 나. 어? 아, 이게 어그로였어, 이게? 자, 궁극기 이번에 써주세요. 쫄랐으니까. 궁극기. 빠지고, 뒤로 빠져. 이제 피 다르면 안 돼. 궁극기 써주고. 닭공 가야 돼, 닭공. 오호. 백육십오. 잘하면 되겠는데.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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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와, 씨, 대박인데. 가골 한 번 더 나오면은 궁극기 쓸게요. 궁극기 물약 빨고요. 가골 한 번 더 나오면 던지고, 폭탄, 오류겐, 은신, 그 다음 기습, 빡디, 어머야. 안 돼. 백십칠. 된다. 할 수 있어요. 힘내. 우리 할 수 있어. 백 줄 남았어요. 우리 할 수 있어요. 탱딜 힐 빡딜 하면 돼. 독 던지고, 그 다음 오 뒤로 빠지고, 오 번 기습, 팔십팔. 궁극기는 이따 열 줄 남았을 때 쓰거나 가골 남으면 써주세요. 가골 언제 나올지 모르겠다만. 자, 독 던지고 은신 기습. 어허. 어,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독 던지고 던지고 은신 기습 heal heal heal. 다시 다섯 줄 할 수 있어 우리. 화이팅! 자, 이거 뭐, 이거 뭐, 이거 뭐 해야 되는 거지? 아, 이건 빠지면 되고. 가골 없네. 그냥 궁 쏴. 독 깔고 뒤로 빠지고 뒤로 빠지고. 독 깔고 오 번 삼 번 뒤로 빠지고. 오, 바닥 깔아주고 뒤에 뒤로 바닥 깔아주고. 에헤이, 상태가 안 좋구만. 오, 바닥 보스.
삼 번, 육 번, 궁극기. 나 궁극기 두 번 쓸 수 있다. 한 번 더 쓴다. 궁극기 한 번 더. 아, 씨. 그 궁극기가 아니구나. 젠장. 에헤이. 네 줄. 씨발, 야, 네 줄. 조금만 더. 됐다. 우와, 깼어. 야, 됐어. 야, 수고했습니다. 이야, 잡았습니다. 딱점으로 겨우 잡았네요. 와. 다시는 힐러를 무시하지 마라. 힐러도 데리고 가야 돼요. 오, 삼 등 했어요. 도적 좋네. 이게 그 피가 많이 빠져요. 도적이 없으면 힘들었다니까. 아, 도적이 아니라 힐러랑 사제 없었으면 힘들었다니까. 수도사랑. 내가 물약이 없어가지고. 좋다. 삼 등 보상 뭐 따로 있나? 이야, 석궁 역시 격투가 멋지네요. 멋지죠? 이게 재미죠, 이게. 수고하셨습니다. 야, 이게 이렇게 하니까 재밌죠. 솔직히 아까 전에 내가 본캐로 어택 다 한 거보다 이게 재밌다. 어, 에픽룸 뭐 나왔어요? 보자. 어쨌든 뭐 수도사, 보조 heal buffer, healer, heal buffer, 사제, 공대 힐, 탱커, 그 다음 기타 버퍼 다 필요해요. 섞어서 가보세요. 되잖아. 물론 뭐 딜러 여덟 명 가도 되긴 하겠지만 딱점일수록 조합을 맞춰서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 뭐 나왔어? 억압. 장신구로는 뭐 나오지 않았어요? 열사 안 나왔잖아. 내 거 안 나왔다. 까봅시다. 어우, 수고하셨어요. 다들. 멋지네요. 이게 재미죠. 방어구 나왔어요? 아, 기습. 이거 좋네. 기습 나왔고 이 갑바 좋은 것 같다. 이게 재미죠. 까볼까요? 까보자. 사슬 꽝이다. 그 다음 무기. 오, 에피. 무기 바꿔야 되겠다. 그냥 박아버리죠. 다음에 장신구 이거 나와야 되는데, 아, 여기서 어, 독성 동무 나와야 돼요. 독성 동무 제발. 독성 동무. 역병 좋을 것 같아요. 아, 안 나왔고 격토가 나와버리네. 독성 동무 제발. 아, 운석 나오고 앉았다. 젠장. 그렇다면은 합성해서 얻을 수밖에 없겠네요. 땅검이 써야 돼요. 독성 동무 땅검이 써야 됩니다. 도적은. 아무튼 재밌네요.